제가 일 년 동안 모은 상자가 있어요. 바로 검색 선물 상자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 네이버에 디지몬 마스터즈를 검색하고 들어오면은 주는 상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게헤나도 주고 막 그랬거든요. 게헤나도 주고 뭐 이제 이름 뭐야, 그 기적의 캡슐 막 이런 것도 주고 했는데 요즘은 뭘 줄지 모르겠어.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삼백칠십일 개면은 하루에 한 개씩만 받아도 일 년이 넘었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볼래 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 좋은 게 뜨면은 대박이고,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여기서 잠깐 디지몬 마스터즈 검색 선물 상자를 얻는 방법을 알아보자. 먼저 네이버나 검색 기능 사이트에 디지몬 마스터즈를 검색한다. 디지몬 마스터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면 검색 선물 상자가 지급이 되었다는 알림창이 나오는데 게임에 들어가서 캐시 창고에 확인하면 검색 선물 상자가 있다.
클릭하면 까지거든요. 가볼게요. 자, 첫 번째는 에스크를 이렇게 주고요. 가보겠습니다. 빠르게. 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템이 많아요. 뭐야, 어? 이건 뭐야 이거? 총무 전례. 어, 야, 여기서 잠시만, 저랑 개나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잠시만. 잠시만. 이게 디창 증명상자를 하시는데 맞죠? 디창 증명상자. 어, 이거 칸이 잘하면 모자랄 수도 있겠다. 어, 잠시만, 이거 보니까 강디에스도 주고 뭐 많이 주는데요? 어, 괜찮은데? 이거 칸이 모자라겠는데 오히려? 칸을 좀 맡기고 올게요. 이거는 뭐 중간에 잘라달라면 되니까. 야, 근데 야, 생각보다 좋은 거 많이 줘. 강디에스도 줘 얘들아. 뭐냐 이거? 강디에스 뭐냐? 좀 의외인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그니까 진짜 의외인데?
들은 잡템인 것 같아요. 계속 까볼게요. 자, 까봅시다. 실교환권, 뭐 디지오라, 강디 B도 주고요. 강디 A, 조그레스 칠, 금방 꽉 찰 것 같은데 또. 자, 괜찮은 것들이 뜨면 말이죠. 백업 디스크도 주고, 생불빛, 뭐 실교환권, 뭐 옥변, 백업 디스크, 백업 디스크 꽤 주네요. 백업 디스크 꽤 주고, 레어코인, 뭐 디지코어 같은 것도 주고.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좋은 건 그렇게 안 준다. 뭐 중급 데이터 중간중간에. 그래서 강화 디지클론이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싶다. 강화 디지클론, 생불빛, 옥변, 강화 디지클론 C, 강화 디지클론 B. 그래서 구십 개 남았고요. 팔십 개, 칠십 개. 백업 디스크, 수변, 백업 디스크 계속 가고 있습니다. 삼십 개 남았고, 조그레스 칩, 디지오라, 백업 디스크, 강디씨,
실봉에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다 깠어요. 삼백칠십만 개 다 깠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괜찮은 거 같아. 강디, 강화 디지클론 S랑 백업 디스크 열두 개 먹었고요. 괜찮은 것들. 그리고 초공구체 랜덤 상자 하나, 그리고 강화 디지클론 A, 그리고 뭐 실봉에 스물세 개, 옥변 여덟 개, 그리고 그나마 괜찮은 게 뭐 옷변, 강디, 레어코인 그 정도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스킬 메모리 캡슐 이런 거 떴는데 이런 것도 뭐 그렇게 크게 돈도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하이라이트가 남았죠. 이거 하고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총무 챌린지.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게헤나가 뜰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게헤나 뜬다. 동서남북 게헤나, 역시 게헤나. 네, 공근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게헤나 뜨면 크림전 모드인데 나쁘진 않아요. 네. 이렇게 뜨네요. 그래서 삼백칠십일 일 동안 모아봤는데 합쳐서 돈은 봤을 때 뭐 삼백칠십 일 동안 했는데 십 티, 십 티치는 받았나? 뭐 강디클 합쳐서 하면 뭐 십 티는 넘네요. 그래서 어쨌든 가성비는 개쓰레기. 아, 예. 좀 보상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멘트를 날리고 녹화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레바.
Here we go.